안녕하세요. 또라빗입니다. 현대사회는 자본주의 시스템을 기반으로 한 무한 경쟁 사회입니다. 사회에서 살아남으려면 필수적으로 경쟁을 해야만 하는데, 경쟁을 하면 순위가 생기고 경쟁에서 지면 순위에서 밀려나게 됩니다. 자본주의 생존 경쟁 순위에서 밀린다는 건 가난해질 수 있다는 거고 최악의 경우 죽을 수도 있다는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경쟁을 하게 될 때 승부를 정정당당하게 가리기 위해서는 일단 공정하고 공평한 기회가 주어져야 하고, 그 다음 개인이나 단체 구성원의 실력, 노력 등이 필요한데, 수천 년, 수만 년 전에도 인간의 탐욕과 이기적인 속성은 있었고, 복잡한 현대사회는 인간 이기주의의 끝판왕을 볼 수 있는 불공정, 불평등, 불법이 만연한 불완전한 사회이기 때문에 공정하고 공평한 기회를 얻기가 쉽지 않습니다. 또한 사회는 개인과 개인이 모여 이루어지는데, 개인 대 개인을 비교하고 따져보면 개인의 실력, 개인이 노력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조차도 타고난 능력과 환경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사실 엄밀히 말하자면 실력과 노력도 타고나는 것입니다. 모든 타고나지 않은 사람이 타고난 사람을 경쟁 구도에서 이기려는 관점으로 접근하면 그건 불가능합니다. 결론은 경쟁이란 걸 하게 되는 조건이나 기준, 제도, 환경 자체의 출발점부터 불공정, 불공평, 불완전하다는 것입니다. 사회가, 조직이 이런 불공정, 불공평, 불완전한 상황과 시스템 하에서 순위에 따라 생존과 직결되는 경쟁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 경쟁에서 지더라도 손해를 보고 가난해지더라도 생명이 위험해져 죽는 한이 있더라도 비겁하고 비열한 수단과 방법을 쓰지 않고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가리는 사람의 수가 지구상에 과연 얼마나 될까요? 다양한 문화권에 존재하는 3만 명을 대상으로 조사를 한 기브 앤 테이크의 저자로 유명한 미국 조직 심리학자 애덤 그랜트 교수에 의하면 세상에는 테이커, 기버, 매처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테이커는 관계에서 받기만 합니다. 자기 이익을 챙기기 위해 타인의 호의도 이용합니다.
오로지 상대가 자기에게 뭘 해줄 수 있는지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를 무시하며 어떤 수단과 방법이든 동원해서 상대를 꺾거나 깎아내리려고 하고 최대한 타인을 착취합니다. 기버는 관계에서 먼저 베풀고 주는 시스템이 자동화되어 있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타인을 먼저 배려하고 자기의 이익보다 타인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는 이타적인 사람이라 타인에게 도움이 될 때 기뻐합니다. 기버의 75%에서 90%는 관계를 시작할 때 제가 무엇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라고 묻습니다. 매처는 쌍방이 똑같이 저울이 기울어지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관계는 give and take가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먼저 상대에게 주지 않고 상대에게 뭔가를 받으면 반드시 갚아야 합니다. 매처는 이에는 이, 눈에는 눈을 아주 잘해서 은혜도 갚지만 원수도 반드시 잊지 않고 갚습니다. 사회에서 이들이 차지하는 비율은 테이커가 19% 정도, giver는 25% 정도, 대다수를 차지하는 매처는 56% 정도라고 하지만 북유럽 연구 결과에 따르면 giver는 약 5%에서 10% 정도라고 합니다. 성공과 경쟁을 중시하는, 그래서 점점 빠르게 각박해지는 테이커와 매처가 자신을 giver라고 착각하고 사는 우리나라의 경우 giver가 차지하는 비율은 북유럽 수준보다도 더 작을 수 있습니다. 테이커, giver, 매처의 천성은 타고나는데 테이커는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 같은 이기적이고 공격적인 포식자의 유전자를 타고나고 만만한 먹잇감인 giver를 호시탐탐 노립니다. 사회에서 50% 이상 대다수를 차지하는 매처는 테이커처럼 의도적, 고의적으로 상대의 것을 뺏기까지는 안 할지 몰라도 손해보는 것 자체를 싫어합니다. 매처는 타고난 양심의 양과 처한 환경이나 상황, 자신의 이익에 따라 테이커와 giver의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이익을 취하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 테이커를 돕는 플라잉 몽키가 되거나 방관자가 될 수도 있고 giver를 도와서 테이커를 처단할 수도 있습니다. 테이커와 완전 정반대 성향을 타고나는 극소수의 giver는 경쟁보단 의미와 기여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사회에서, 조직 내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손해를 보고 지더라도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정정당당하고 떳떳하게 승부를 가립니다.
덕분에 giver는 평판이 극과 극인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정말 우호적이거나 까칠하고 무뚝뚝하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이런 특성을 보면 무한 경쟁 사회에서 남의 것을 뺏고 받기만 하는 테이커나 먼저 받아야 주는 조건부 매처가 최상위 자리를 차지하고 조직 내에서 최고의 성과를 낼 것 같지만 사실 제일 큰 성공을 이루고 조직 내에서 가장 높은 성과를 내는 최상위의 사람은 giver입니다. 하지만 가장 성공하지 못하고 가장 최하위의 성과를 내는 사람 또한 giver입니다. 왜냐하면 최하위 giver는 자기 일보다 남의 일을 먼저 해주려고 하다 보니 정작 자기 일에는 집중하지 못하고 남의 일만 하다가 지쳐서 번아웃됩니다. giver는 이렇게 극과 극의 성과를 보여줍니다. 그럼 대부분의 giver가 테이커나 매처를 돕고 호구 잡혀 있는 동안 자기 이익만 챙기는 테이커는 엄청난 성공을 할까요? 테이커는 단기간 빠른 성공을 할 수는 있어도 지속하긴 어렵습니다. 그건 give and take를 충실히 하는 매처들이 테이커에게 뺏기고 당한 것 이상으로 반드시 응징하고 끌어내리기 때문입니다. 테이커는 결국 성공하지 못하는 최하위의 giver들이 있는 제일 밑바닥으로 추락하고 거기서 giver들의 발목을 또 붙잡고 늘어집니다. 이론상으로 giver는 항상 먼저 주고 시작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매처는 받으면 반드시 갚을 거니까 장기적으로 보면 giver는 다수에게서 이익을 보게 되어 있고 giver는 taker만 빨리 알아차리고 물리칠 수 있다면 생각보다 쉽게 최상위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일단 giver가 지혜롭고 현명하게 베풀 만한 사람에게만 베풀어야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테이커를 빨리 알아차리고 무조건 차단해야 하는데 giver는 악을 몰라도 너무 모르고 마음이 약해서 거절을 못합니다. 그리고 받으면 반드시 갚는 매처를 만나야 하는데 그건 만나는 매처의 양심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매처가 조건 없이 주기만 하는 giver를 오히려 만만하게 여기고 계속 받기만 하는 대상으로 여기지 말라는 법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giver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이상주의자, 평화주의자입니다. 경쟁과 전투에 특화된 빼앗고 죽이는 게 목적인 테이커와 달리 세상에 기여하기 위해 세상을 이롭게 하기 위해 태어납니다. 극소수의 지혜롭고 강한 giver들의 성공과 기여로 그나마 세상이 유지되고 있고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지만 사악한 테이커들이 귀신같이 giver의 성향과 그 놀라운 능력을 알아채고 공격하기 때문에 현실은 이론과 달리 giver에게 최악의 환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테이커뿐만 아니라 무한 경쟁의 대열에 속한 매처도 giver가 가진 엄청난 능력의 싹을 알아보는 순간 giver를 경쟁에서 제거시키려고 테이커에게 조력하면서 그 싹을 밟는 공격에 가담합니다. giver가 먼저 베풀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건 분명 좋은 일이지만 테이커 같은 흡혈귀나 조건부 매처에게 착취당하고 가진 걸 전부 뺏겨서 기여할 것이 아무것도 없는 인생으로 전락하지 않으려면 절대 아무 생각 없이 아무 때나 아무에게나 퍼주고 베푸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giver는 특히 악질 테이커에 대한 공부를 해서 테이커를 먼저 알아보고 차단하는 것이 중요하고 테이커에게 조력하는 매처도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10여 년 전만 해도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 나르시시스트가 사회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약 10% 정도라고 했는데 근래에 테이커가 20%라는 결과가 나왔다는 건 악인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걸 나타내는 결과입니다. 우리나라는 약 5년 전까지만 해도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시스트에 대해서 막연하게 알고 있었고 테이커가 뭔지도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테이커와 같은 악인들이 자신을 매처라고 생각하거나 더 나아가서 착하고 능력까지 뛰어난 giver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면 키가 190에 가까운 덩치도 있는 성인 남자가 자기 의견에 동의를 안 했다는 이유로 작은 체구의 여직원 발을 구둣발로 질근질근 밟아줬다고 자랑스럽게 얘기하면서 동시에 진심으로 자기가 세상에서 제일 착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걸 듣다가 정말 기가 막혀서 한마디 해줬는데 본인은 자기가 왜 악한지 그런 행동이 왜 악한 건지 끝까지 이해를 못했다는 겁니다.
악인들 사고방식은 이렇게 회로 자체가 달라서 매사에 이런 식이라 최악의 악인들끼리 서로 착하다고 칭찬을 주고받는다거나 자기들끼리 타인을 뜯어먹고 사는 게 똑똑하고 능력 있다는 식의 자랑을 해대고 자기들끼리 수준이 맞다고 하면서 더 많은 이익을 얻기 위해 끼리끼리 결혼을 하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그 사이에서 나르시시스트나 소시오패스 같은 악한 테이커 아이들이 태어나는 확률이 높아졌고 giver로 태어나는 아이들의 수는 점점 줄어가고 있습니다. 나라에 따라 다르지만 giver가 5% 정도밖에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즘 초등학교, 고등학교 상관없이 평소 아이들끼리 나누는 대화나 카톡 내용을 살펴보면 표면상으론 친구들끼리 사랑과 위로의 코스프레를 하는 걸로 보이지만 탐욕과 살기가 가득한 서로 교묘하고 은근하게 말로 주먹질하고 싸우는 대화를 합니다. 도저히 친구 사이에 나눌 수 있는 대화라고 보기 어려운 대화를 나누는 이런 아이들이 진짜 친구가 뭔지나 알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인데 그런 아이들이 대학, 군대, 직장에서 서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giver로 태어난 양심 있고 성품 좋은 아이는 학교에서도 테이커와 매처에게 왕따당하고 사회와 조직에서도 살아남기 힘든 세상입니다. giver가 테이커가 장악한 학교, 직장이나 단체에 들어가는 순간 재수없게 테이커와 만나 연애나 결혼을 하게 되어 가정을 이루는 순간 giver는 감정 쓰레기통, 천덕꾸러기 노예로 전락합니다. 멋지고 아름다운 백조가 미운 오리 새끼 되는 것 정말 순간입니다. 미국 등 서구 사회는 이미 우리 사회의 일을 먼저 겪고 연구하기 때문에 우리나라보다 최소 약 10년은 빨리 변화하고 나아갑니다. 인정하기 싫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서구 사회에서 몇 년 전부터 진행되고 있는 운동이 사회와 조직에서 썩은 사과, 즉 테이커 분별해서 골라내기입니다. 테이커가 사회와 조직을 장악하면 매처는 물론이고 giver조차도 아무것도 기여하지 않게 되고 결국 일을 하지 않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매처는 giver를 돕습니다. giver가 없으면 사회와 조직은 망하니까요.
악인들은 giver가 강해지고 똑똑해져서 호락호락하지 않으면 giver가 선하고 착한 마음으로 무조건 베푸는 걸 멈추게 되면 자기들이 공짜로 쉽게 착취할 수 있는 걸 더 이상 못하게 될까봐 giver가 바뀌면 계산적인 매처랑 똑같은 거 아니냐는 궤변을 늘어놓습니다. 사악한 악인일수록 자기의 요구사항을 흔쾌히 안 들어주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넌 give and take형 인간이구나. 지는 뭐 하나 준 적도 져준 적도 없으면서 상대에게 give and take 인간 유형이랍니다. 그럴 때 이런 말이 나오죠. 넌 테이크만 하는데 난 give and take라면 너보다 낫네? 그럼 대부분의 악인은 주제 파악 못하고 이렇게 말하죠. 그건 또 뭔 소리? 난 give만 하고 사는 사람이야. 진짜 우습죠. 더 이상 시간 낭비하고 싶지 않으면 바로 계속 헛소리 할래? 하고 질러주고 대화를 끝내거나 관계를 끊고 싶으면 악인들 마음에 기술을 확 꽂아주면 됩니다. 방법은 유치하고 치사하게 조목조목 조곤조곤 내가 준 걸 나열하는 등의 그들 방식으로 은근히 깔아뭉개면 악인은 그제서야 말을 알아듣는 척 꼬리를 내리고 사라져서 다신 주변을 얼씬거리지 않습니다. 세상은 이렇게 어이없는 나르시시스트와 소시오패스들 같은 악인들 천지입니다. 문제는 교활하고 명확한 테이커일수록 최상위 자리를 노리고 선한 가면을 쓴 채 giver처럼 행세하면서 평판 관리까지 하는 경우도 많아서 악한 테이커를 구분하고 알아차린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매처는 giver를 공격하지 말고 도와줘야 합니다. giver는 매처가 성공하도록 도와주지만 테이커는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이에 타산 계산기를 조금만 돌려보면 giver를 도와야 한다는 건 분명합니다. giver는 무조건 처음부터 사람을 만나면 덜컥 믿지 말고 아군인지 적군인지도 모르면서 뭘 도와줄까? 뭐가 필요해? 라고 먼저 물어보지도 말고 거리와 시간을 두고 살펴보라는 것입니다. giver는 생각과 마음 자체가 악한 테이커와 정반대라 사랑하고 베푸는 시스템이 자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을 상대할 때 그 자동화 시스템 스위치를 일단 끄고 멈춰야 합니다.
시스템을 자동에서 수동으로 바꾸고 최소한 상대가 이익 때문에 착한 척 명령기를 하는 건 아닌지, 뭔가를 받으면 진심으로 고맙게 여기는지 등을 알고 나서 최소한 양심은 있는 악인은 아닌 매처에게 자신의 선함과 소중한 걸 베풀 수 있도록 매사에 주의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돼지에게 진주를 주는 건 절대 선한 일이 아닌 바보 같은 짓입니다. 돼지는 진주나 진주를 주는 사람의 가치를 전혀 모릅니다. 반복하지만 giver는 무턱대고 퍼주지 않는 훈련을 후천적으로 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세상과 사람을 위해 기여할 힘이 남아있을 수 있고 진짜 도움이 간절하고 절실하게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치 있는 도움을 주고 조금이나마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